안녕하세요. 2021년 1월 4일 지금이 1시 반입니다. 오후 수업 중에 잠깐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학생, 새로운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Anong pangalan mo?
안녕하세요.
Anong pangalan mo?
Gary.
어? 가리.
저는 가리입니다.
저는 가리입니다. 저는 잘했어요.
저는 조셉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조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멜라.
안녕하세요.
Ay, tingin muna. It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네, 제 이름은 파멜라입니다. 그리고 한국 이름은 최봉순입니다.
Konti buksan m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 제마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이름은 최봉봉입니다.
지금 시험 보는 중이랑 조금 조금씩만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꼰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은 제베디입니다. 한국 이름은 봉표입니다.
봉표, 최봉표.
최봉표입니다.
잘했어요. 봉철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필리핀에서 무슨 일이에요?
양계장 일하고 있습니다.
양계장에서?
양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봉이. 오, 우리 봉이. 우리 복권회사에서 복권 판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름이 뭐예요?
네, 제 이름은 마릴입니다. 그리고 한국 이름은 최봉희라고 합니다.
지금 무슨 일이에요?
아, 네, 지금은 로또.
응, 로또, 복권.
로또 에이전트.
로또 일을 합니다.
로또 일을 합니다.
로또 판매 일을 합니다.
로또 판매 일을 합니다.
오, 복미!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새해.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름이 뭐예요?
네, 제 이름은 안질라입니다. 그리고 한국 이름은 최봉미입니다.
대만에서 얼마 동안 일했어요?
7년 동안 일했습니다.
오, 7년 동안 일했어요? 시험 계속 보세요. 오이, 복미! 안녕하세요.
봉연.
아, 봉연이, 봉연이, 봉연이. 나이가 몇 살이에요?
제 나이는 27살 로상입니다.
결혼했어요?
No, 아직 안 했어요.
계속 시험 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시험 보는 중입니다.
So, hindi ko maintindihan kung ano yung sagot.
Pag gumanyan, pag gumanyan. Hindi, kadalasan yung ginagamit yung K sa baba. Nasa baba siya.
Ano yung pag gumanyan?
Oh, pag straight G. Pag gumanyan K.
Straight, straight ko pag G. Na K. Pero yung nasa baba na siya, automatic siya. Automatic.